오늘 말씀의 제목은 인자의 살을 먹고 인자의 피를 마시면 그 결과 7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의 살을 먹고 피를 마신다는 것은 육체적으로 예수님의 살을 먹고 피를 마시는 게 아니죠. 제자들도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질 않았고 또 그 후로도 예수님 부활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의 육적인 살을 먹고 피를 마실 수가 없습니다. 영적인 뜻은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오직 구세주라는 유일한 진리라고 고백하는 것을 말씀을 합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의 살을 먹고 피를 마셨는데 어떻게 마셨어요? 마태복음 함께 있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베드로가 예수님의 살을 먹고 피를 마셨는데 어떻게 마신 거예요? 주는 그리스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렇게 먹은 거예요. 그리스도라고 하는 건 히브리어는 메시아, 헬라어로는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라고 하는 건 기름 부음을 받은 자. 그 전에 왕, 선지자, 제사장들이 기름 부음 받았는데 바로 예수님 당신은 하나님으로부터 기름 부음 받은 자입니다. 우리 온 인류를 구원하기 위하여 기름 부음 받으셔서 십자가에 죽으실 메시아가 되십니다. 그 고백을 한 거예요. 그리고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영원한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의 아들로서 우리를 위하여 구세주가 되실 사명자로서 구세주가 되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 고백한 것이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은 거예요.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당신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우상도 아니고 죽을 로마 신하의 신도 아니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 고백으로서 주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신 거예요. 두 번째로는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신다는 것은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내 속에 들어와 계신 걸 말씀합니다. 살과 피를 먹었으니까 어디 있는? 내 속에 들어와 계신 거죠. 고린도후서 함께 읽습니다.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우리 예수님의 문 밖에서 두드린다고 했어요. 예수 그리스도 문 밖에 있으면 버림받은 자예요. 근데 내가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들어오시면 그는 구원받은 자고 그것을 믿는 것이 믿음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렇게 믿으면 믿는 자의 영 안에 영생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들어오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은 너희 안으로 지금 생명으로 들어가 계신 것을 믿으라는 겁니다. 바울 사도가 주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셨는데 믿음의 고백과 더불어 자기 안에 계신 주님을 고백합니다. 갈라디아서 함께 읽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자, 인자의 살을 먹고 피를 마시는 것은 고백입니다. 당신이야말로 메시아 그리스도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런 고백을 했는데 그 고백을 해서 주님이 밖에 계시면 그거는 버림받은 자요, 나와 주님과 상관이 없는 자입니다. 왜? 밖에 계시니까. 그분이 내 안에 들어오셔야 돼. 그분이 내 안에 들어오셔야, 예, 먹고 마셨으니까. 먹은 걸로 치자. 그러면 뭐 밖에 빵을 아무리 둬봤자 나와 상관이 없잖아요. 먹어서 내 안에 들어왔음으로 인하여 나와 하나가 되는 건데, 바울의 고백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옛사람 못 박혔나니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인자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면 첫 번째, 주 예수님이 영생이시기 때문에 주 예수님을 먹으면 영생을 하는 거예요. 요한복음 6장 54절 함께 있습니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자, 예수님이 영생입니다. 자, 영생을 먹었으니까 내가 영생을 가지게 되죠. 자, 우리 하나님은 영원한 영생이시죠. 그 영원한 하나님이 그 영원한 생명을 예수 그리스도에게 주신 거예요. 요한복음 5장 함께 읽습니다. 아버지께서 자기 속에 생명이 있음 같이 아들에게도 생명을 주어 그 속에 있게 하셨고, 저기 말하는 생명은 쪼에라고 했습니다. 우리 푸시케, 육적인 생명이 아닌 영원한 생명, 아버지의 생명을, 똑같은 생명을 우리 예수님에게, 아들에게도 그 생명을 주어서 그 속에 있게 하셨고, 예수님에게 있는 그 생명을 내가 먹으면, 내가 취하면 예수님에 있는 똑같은 생명이 내게도 주어지게 돼요. 그로 인하여 하나님의 생명, 예수님의 생명, 내 생명 똑같은 영원한 생명을 갖게 됩니다. 아버지의 생명을 가지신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어요. 이것이 하나님의 경륜인데 하나님이 내 생명 너 가져라 그러면 하나님과 동급이 되기 때문에 이거는 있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셔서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를 섭리하시는데 그것이 요한복음 3장 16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주셨어요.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다른 말로는 먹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 영생은 영원한 생명 주입니다. 자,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은 우리 하나님께로 가셨다가 하나님의 씨가 되어 밭인 사람 속으로 들어오셔서 그 사람을 영생이 되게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뭐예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다. 예수 그리스도는 씨다. 밭에 씨가 심기면 그로 인하여 그 밭은 영생을 얻게 됩니다. 요한 1서 함께 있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의 속에 거함이요 그도 범죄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났습니다. 하나님의 씨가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죠. 여러분은 밭이에요. 네, 밭에 하나님의 씨 예수 그리스도가 심겨짐을 통해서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사시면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죄를 짓지 않죠. 죄를 이기는 생활하고 그도 범죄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씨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자라는 것만큼 우린 죄에서 자유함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씨로 오시는 그리스도가 영생이시기 때문에 믿는 사람도 영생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씨는 영생이에요. 하나님의 씨가 되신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믿는 자는 영생을 얻는 것입니다. 그에게 하나님의 씨, 즉 하나님의 생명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는 자는 첫 번째, 영생을 얻게 됩니다. 두 번째, 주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주 예수님을 영접하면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겁니다. 요한 1서 함께 읽습니다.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하나님의 생명을 아들에게 주었어요. 그 아들의 생명을 내가 딱 영접하니까 내 안에 들어오니까 나도 아들에 있는 생명이 내게 있어요. 그래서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는 거예요. 밭에 씨를 심었는데 거기에 그리스도의 씨를 심으면 그 밭에 그 생명이 있으니까 그 생명을 얻는 거고, 씨를 심질 않으면 그 밭은 아무리 좋은 밭이라도 넓은 밭이라도 생명이 없는 거예요. 한편 강도라도 예수님을 딱 자기 마음에 모시니까 그에게는 영원한 생명이 있어가지고 야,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거다. 한편 강도는 웃기지 마라. 무슨 죽은 그만인데 그 강도는 지옥의 스올로 빠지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의 생명이 있는 자 안에 있으면 믿는 자가 아들이 되는 거예요. 자, 이것이 구원입니다. 예수님께서 아버지의 생명을 받아 아들이 되신 것 같이 믿는 자들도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아버지의 생명을 받아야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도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이 된 거예요? 하나님의 생명 받으니까 예수님도 하나님의 아들이 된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도 하나님의 생명인 예수님을 내 안에 받아들이면 나에게 하나님의 생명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생명과 똑같은, 예수님의 생명과 똑같은 그 생명을 나도 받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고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가 되시는 겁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이 되려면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께서 믿는 자 속으로 오셔서 믿는 자 속에 그리스도로 사셔야 그리스도 안에 있는 아버지의 생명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수님이 내 안에 딱 들어오시면 나는 하나님의 생명이 있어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아들이니까 예수님과 나와는 형제관계가 돼서 예수님이 제일 큰 형이 되고 우리는 그 형제가 되고, 그 생명이 여러분들에게 있으니까 믿는 사람 모두는 다 같이 뭐예요? 형제죠.
자매보다는 형제입니다. 여성분들도 자매보다는 형제. 그래서 여러분들은 다 같이 하나님의 생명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 형제, 자매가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영생이신 아들이 믿는 자 안에 있으면 믿는 자들이 영생을 얻는 거예요. 그래서 믿는 자들을 영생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다시 한번 보면, 자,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뭐가 있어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습니다. 자, 세 번째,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으면 예수님의 행동이 나옵니다. 예수님의 살과 피는 말씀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과 진리를 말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과 진리를 먹으면 예수님의 행동이 나오는 거예요. 술을 먹으면 무슨 행동이 나와요? 술의 행동이 나오죠. 마약을 먹으면 무슨 행동이 나와요? 마약의 행동이 나옵니다. 채식을 먹으면 채식주의자, 뭐 채식에 대한 행동이 나오겠지만, 자, 요한일서 2장 6절 함께 있습니다. 그의 안에 산다고 하는 자는 그가 행하시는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그 예수 안에 산다고 하는 자, 나 예수를 믿습니다 하는 자는 예수가 행하시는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자, 예수님을 믿으면, 즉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으면 그 사람의 내용이 예수님의 사랑과 진리로 바뀌기 때문에 예수와 같은 행동이 나와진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인격이 사람에게서 나오려면 하나님 아버지의 생명으로 충만해야 하나님 아버지와 같은 행동이 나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사람이셨지만 아버지와 똑같은 행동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4장 11절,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그렇지 못하겠거든 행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나를 믿으라. 내가 하나님 안에 있고 하나님 내 안에 있는데, 야, 뭐 너 이렇게 못생겼는데 무슨 네가 하나님이냐, 나이도 젊은데 뭐 네가 하나님이냐, 네가 아브라함도 네가 봤다고 하는데 아브라함이 나이가 얼만데 너 50도 못 됐는데 네가 무슨 아브라함 봤냐, 뭐 이런 식으로 많이 말이 오갔습니다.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셔요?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가 내 안에 거하는데 일부러 못 믿겠으면 내가 행하는 일을 보고 믿으라. 그래서 예수님의 모든 행한 거는 아버지 행동이었고, 또 죽은 자를 살리시고 병든 자 고치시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아버지 행동을 보여주신 거예요.
자, 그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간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와 똑같은 행동을 하라고 말씀을 하신 겁니다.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그렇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이 온전함을 쫓았던 사람은 스데반이죠. 스데반 집사님이 돌에 맞아서 죽어가죠. 죄도 없는데 복음 증거하는 것 때문에 돌을 맞아 죽어갑니다. 그때 어떻게 기도합니까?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죽이라고 치니까 얼마나 세게 또 이 골수, 이 정통으로 때렸겠어요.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주님처럼 영혼 받아달라 기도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마지막 돌에 맞아 죽는데 어떻게 이런 기도가 나오겠어요? 스데반 속에 예수님이 계셨기 때문에 이런 예수님과 똑같은 고백을 한 겁니다. 바울 사도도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 되라. 안디옥교회 성도들은 1년 만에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안디옥교회 성도들은 처음에는 막 엉망진창이었는데 바울과 실라 복음의 말씀을 잘 들었더니 1년 만에 야, 저 사람들은 그리스도를 닮았다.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됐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어떤 사람은 10년 지나서 아, 저 사람은 그리스도인답다. 어떤 사람은 50년 지나서 그리스도인답다. 어떤 사람은 죽을 때 돼도 그리스도인답지 못하다는 그 일컬음을 받으면서 죽을 수도 있겠죠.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요? 예수 딱 믿으면 우리 본론 단계부터 시작을 해서 그 다음에 윤리 단계, 진리 단계, 생명 단계, 100% 단계, 예수님 단계, 그 단계로 우리가 올라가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50년 믿어도 이 10% 고에 머무는 사람도 있었겠고, 안디옥 교회는 1년 만에 많이 성장을 해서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된 거예요. 그럼 여러분과 저는 어떻게 하셔야 돼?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으면 뭐가 나와야 돼? 예수님의 행동이 나와야 돼. 근데 어떤 사람은 10%, 어떤 사람은 25%, 어떤 사람은 50%. 각자 자기 신앙의 이제 성장에 따라서 다른 거죠. 이왕이면 죽을 때도 전혀 변화받지 못하고 죽는 것보다는 엄청난 변화가 좋겠죠.
그게 다 상급이 되고 그게 영적 성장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네 번째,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으면 예수님의 마음을 가져요. 고린도전서 2장 함께 읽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주님의 살과 피를 먹으면 우리 마음이 무슨 마음이에요? 그리스도의 마음을 갖습니다. 예전에는 마귀의 마음 가져가지고 아주 악하고 독하고 아주 형편없었는데 빌립보 2장 5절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네. 예수의 마음은 어떤 마음이에요? 정죄 대신 용서하는 마음, 원수도 사랑하는 마음, 긍휼히 여기는 마음, 간음한 여인도 정죄 대신에 용서하는 마음, 교만한 대신에 겸손한 마음, 불순종 대신에 순종하는 마음, 뭐 그리스도의 마음 너무 많죠. 자, 여러분이 제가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으면 어떤 마음을 갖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마음을 갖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마음에 마귀의 마음이 있는데 얼른 그때그때마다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바꾸시는 겁니다. 자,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으면 나의 성품이 예수님의 성품을 갖게 됩니다. 베드로후서 함께 읽습니다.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덕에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우애를, 형제우애의 사랑을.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으면 우리의 성품이 예수님의 성품으로 바뀌는 거예요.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으면 예수님의 사랑이 나오는 거예요. 요한일서 4장 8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고린도전서 13장 함께 읽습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행하지 아니하며 자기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자, 이와 같은 성품은 사람의 성품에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 주님의 성품에서 나오는 겁니다. 하나님은 사랑 자체이시기 때문에 사람이 사랑의 성품을 나타내려면 사랑 자체이신 하나님이 사람 속으로 들어오셔서 그 사람을 대신하여 사시는 길밖에는 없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도를 닦아도 우리 아비는 마귀이기 때문에 저런 성품이 나올 수 없어요. 간단해요. 그거 제껴버리고 예수님이 내 안에 딱 대신하시면 저런 성품이 나옵니다. 일곱 번째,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으면 성령의 열매를 맺죠. 갈라디아서 함께 읽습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예수님이 오시면 예수님 혼자 오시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한 분이니까 예수님 안에 있는 그 생각, 그 마음이 성령님이니까 같이 오셔가지고 이러한 열매를 맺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인자의 살을 먹고 인자의 피를 마시는 것, 이것은 참된 음료고 참된 양식인데, 우리가 주님을 이렇게 먹고 마시면, 즉 고백하고 내 안에 딱 모셔드리면 우리 안에 7가지뿐만 아니라 주님의 역사인 수십 가지의 이러한 역사를 우리가 맛볼 수가 있는 거예요. 오늘은 대표적으로 첫 번째가 뭐예요? 영생이죠. 주님의 영생이니까 주님의 영생을 먹어서 내가 주님의 영생, 생명을 누리고, 주님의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건 주일을 잘 지켜서 십일조를 해서 어떻게 해서가 아니라 예수님 내 안에 오시면 그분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거예요. 한편 강도가 하나님 아들 되려고 한 게 아니잖아요. 예수님 모시니까 하나님 아들 된 거예요. 세 번째는 행동이 변화가 있고 예수의 마음을 갖게 되고 내 성품이 예수 성품으로 변하고 예수님의 사랑이 되어지고 성령의 열매가 맺혀지고 그 외에 너희는 나보다 더 큰 일을 하리라. 무궁무진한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 안에 있는 거예요. 자, 예수님 살과 피 자주 많이 매일매일 육의 음식 드시듯 영적 음식을 들으시면 우리 이와 같은 축복을 계속해서 성장시켜서 누리는 것이기 때문에 배가 고프셔가지고 아이고 배고프다 그렇게 살지 마시고 영적으로 이렇게 자주 많이 풍성히 드셔서 주의 은혜 축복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